그러니까 아직까지 의식에 대해서는 뇌과학에서 밝혀지지 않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어려운 문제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의식을 이해하는 거가 몰입을 이해하는 데 중요하기 때문에 의식에 대한 많은 이론들이 있는데 그중에 그 버나드 바스 교수의 의식의 통합 작업 공간 이론, 영어로는 Global Workspace Theory라고 그래요. Global Workspace Theory라고 하는데 저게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의식을 이해하기에 쉽게 설명이 돼 있어요. 의식을 뭐로 비유하냐면 무대로 비유합니다. 의식을. 특히 의식 중에 내가 현재 집중하고 있는 거, 내가 pay attention을 하고 있는 거, 주의를 집중하고 있는 거를 이렇게 조명이, 주인공이 있고 조명이 비치죠. 그게 이제 내 의식 속에 pay attention을 하고 있는 거고요. 무의식은 이 관중이 무의식입니다. 선택적 주의를 통하여 무대에 조명을 비춰야 할 장소를 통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무대 뒤에 이제 조명을 어디다 비춰야 되느냐, 이제 이 카메라 감독 등이 있겠죠, 스텝이. 거기도 무의식입니다. 보통은 초의식 또는 심리학에서는 메타 이미지라는 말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현재 뭘 생각하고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잡생각을 하고 있네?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딴 생각을 하고 있네? 하는 그거죠. 그 다음에 관객은 무의식인데 이게 뭐냐면 이게 장기 기억입니다. 영어로는 long-term memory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경험하고 학습한 모든 총합이에요. 우리는 이거를 이제 잠재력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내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잠재력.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하고 책을 많이 읽고 좋은 경험을 많이 하면 이게 좋은 거고, 이게 폭넓게 있는 거고. 근데 실제 우리가 실력을 발휘하는 건 뭐냐면 이 무대 의식인데 이 무대의 의식을 우리가 작업 기억이라고 그래요. 워킹 메모리라고 합니다. 워킹 메모리. 아주 용량이 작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 굉장한 잠재력을 갖고 있지만 이거는 발휘를 못하고 우리는 이 의식의 아주 작은 메모리만 실제로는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딱 봤을 때 못 풀었다 그러면은 여기서 해결 못하면 못 푸는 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거를 그래서 문제를 딱 읽었는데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는데 계속 생각을 하면 자동 목표 지향 메커니즘이 작동을 하잖아요. 어떻게 되냐면 5분을 생각하면 이 장기 기억 중에 이 관련된, 얘랑 관련된 거가 이렇게 나와요. 풀어요. 10분을 생각하면 두 번째 줄까지 이 관련된 게 나와서 풀고, 30분을 생각하면 세 번째 줄까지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몇 시간을 생각하면 이 뒤에까지 해서 푸는 거예요.
그래서 저게 여기에 이제 관련된 이 문제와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무의식이. 이렇게 무대 위로 올라가면 몰입도가 점점 올라가면서 나중에 무대가 꽉 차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의식, 내가 온통 그 생각으로 다 채워지는 거예요. 내 의식이. 그런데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무대 위에 어떤 내용이 무대를 점유하느냐. 그러니까 의식을 누가 차지하느냐, 누가 의식을 점유하느냐는 자극의 경쟁이라고 알려졌어요. 자극의 경쟁. 그러니까 자극이 센 애가 저기를 차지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뉴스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은 이유가 자극이 세잖아, 이게 뉴스가. 그러니까 거기에 저절로 그것들이 우리 의식을 지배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자극이 센 뉴스는 몰입을 하는데 굉장히 방해가 돼요. 내가 할 공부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자극이 센 뉴스를 보면 자극이 센 공연들, 뭐 아이돌 공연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사실은 독이 되는 거예요. 자극이 세기 때문에 걔들이. 자극이 세기 때문에 걔들이 자꾸 이렇게 차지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A라는 문제를 푸는데 모를 때는 자극이 없는 겁니다. 뭐가 너무 알면 진도가 나가면서 이게 피드백이 있는 건데 피드백이 없다는 얘기는 가장 이 무대 위를 차지하기가 어렵다는 얘기가 돼요. 우리가 뇌과학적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자극이 센, 그러니까 얘가 의식을 지키지를 못하고 딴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잡념이. 이렇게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딴 생각이 들어오는 거죠. 그 일이 계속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무대에 이제 딴 애가 여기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딴 애가. 풀어야 되는데 그 잡념이. 그죠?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집중을 못하는 애는 이 시간이 굉장히 길어져요. 딴 생각이 들어오는 시간이 10분, 20분 뭐 이렇게 되면은 몰입도를 못 올리는 거예요. 문제를 못 푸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자동 목표 메커니즘이 있으니까 이걸 풀어야지. 여기서 딴 생각을 하다가 앞에 문제가 있으니까 아, 나 문제 풀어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문제를 풀려고 하는데 자극이 없어서 밀려났어요. 관중들이 지루해. 딴 자극적인 잡념이 들어왔어요. 그걸 누가 하느냐? 뒤에 있는 무대 감독이 하는 거예요. 내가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딴 생각을 하고 있네? 그것을 명상에서는 알아차림이라고 합니다. 그 훈련을 하는 게 이제 위빠사나 명상이에요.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계속 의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딴 생각을 하고 있네? 하고 잡념을 쫓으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잡념을 쫓으려고 막 고개를 흔들면서 잡념을 쫓으려고 그러면 관객들은 더 재밌어, 그게. 그 얘기는 뭐냐면 그게 자극이 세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쫓아요, 오히려. 오히려 못 쫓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원래 풀던 문제를 아, 이 문제를 생각해야지 하면 돼요. 의식에는 두 가지가 동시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다시 이 쫓겨난 문제를 다시 무대로 위로 올리면 잡념은 저절로 밀려나가요. 그래서 잡념을 쫓는 게 아니다. 잡념을 쫓으려고 노력하지 마라.
원래 생각해야 됐던 그 문제를 다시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아, 이 문제를 생각해야지. 그러는 순간 잡념은 밀려나요. 그 일이 계속 벌어질 겁니다. 그 일이. 지루한 과정인데 쫓겨났던 것이 다시 불러들이고 잡념은 밀려나고 조금만 했더니 또 여기 잡념이 들어오고 또 밀려나고 밀려난 애를 또 다시 알아차려서 다시 문제를 생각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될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재미없던 애가 재미없던 애가 한 5분, 10분을 여기서 이제 버티는 거죠. 그랬더니 관객들이 거기에 동화되기 시작합니다. 예, 동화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제 몰입도가 올라가요. 그래서 10분을 버티게 만들고 20분을 버티게 만들면 여기 있는 이제 관객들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30분 만에 문제를 탁 풀었다 그러면 동시에 여기에 동화된 그 시냅스들이 이제 firing을 해요. 그러니까 도파민이 분비가 동시에 synchronize가 돼 있어서 동시에 분비가 딱 되면 굉장히 많은 도파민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짜릿한 희열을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원리예요. 그런 원리니까 지금 내가 잡생각이 나면 그 잡념이 들어왔다. 근데 이제 그러면 뭐냐면 이 훈련을 자꾸 하면 내가 의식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자꾸 생겨요. 그러니까 내가 보통은 많은 학생들은 이제 뭐 많은 학생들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내용을 내 의식에 둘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의식의 통제 능력인데 내가 원치 않은 내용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게 의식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내가 원치 않은 내용. 내가 원하는 내용을 둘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게 몰입 능력인데 그러면 뭐냐면 내가 원치 않은 내용이 뭐 쓸데없는 걱정이라든가 이런 거야. 내가 잊고 싶은데 그런 것들이 자꾸 잊고 싶은 그 안 좋은 경험들이 이렇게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이 의식의 내용은 실시간 중계방송이 되고 있어요. 모든 무의식에. 그게 나를 만드는 겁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나 똑같냐면 우리나라에 TV 채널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 TV 채널은 실시간 중계가 됩니다. 모든 국민한테. 모든 국민은 1초도 쉬지 않고 이 중계방송을 봐요. 잠을 안 잘 때만. 밥을 먹으면서도 보고. 왜냐하면 이게 실시간 의식에 이게 중계가 됩니다. 의식의 내용이 무대가 이 장기 기억 무의식에. 그러면 그 중계방송하는 내용, TV의 내용이 뭐냐에 따라서 그 나라 국민들의 모든 것이 결정이 되겠죠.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의식의 내용이 뭐냐에 따라서 내가 만들어지는데 내가 원치 않는 바람직하지 않은 생각이 항상 차지하고 있으면 인생이 제대로 흘러갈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의식을 내가 원하는 생각으로 누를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그게 터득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무대를 꽉 채우는 거, 여기 있는 사람들이 올라가서 이 무대를 꽉 채워서 그러면 이제 여기 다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재미있어 이걸 즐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잠재 능력이 자꾸 끄집어내야 되는 거예요. 당장은 답이 안 보이는 문제가 풀리는 거죠.